중국 삼월달 소비자 물가가 마이너스예요.
아.
예.
돈을 그렇게 풀어도.
예. 그리고 어, 부동산 가격은 지금 만 삼 년째 전월 대비 가격이 하락해서 누적 가격 하락률이 일선도시 기준 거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.
야.
그러니까 지금 천구백구십 년 일본 꼴이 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어, 그때 일본이 세계 최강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엔이씨, 니콘, 캐논, 소니, 파나소닉 같은 그 수많은 어마어마한 초 경쟁력을 가지고 있던 기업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오 년을 못 버텼어요. 왜?
음.
내수시장 망가지는 데에는 아무리 경쟁력 있는 기업들도 매출을 늘릴 방법이 없었던 거죠. 그런 상황에서 그때 그 교훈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. 그때 플라자 합의 이후에 환율이 계속 떨어져서 수출 경쟁력은 약화되는데 내수까지 망가지면서 연쇄적인 악순환에 빠져들어서 일본 경제가 저렇게 수렁에 빠진 걸 중국이 다 봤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지금 중국이 막 일본형 지금 디플레에 빠져들고 있는데 여기서 환율을 이십 퍼센트를 낮춰라. 지금 일 달러에 대해서 뭐, 어, 칠 점 이, 칠 점 삼에서 거래되고 있는 환율을 육까지 내린다. 이러면 수입 물가가 떨어지고 수출 기업들 경쟁력이 떨어지면 정확하게 일본 판박이가 되는데 그걸 수용한다?
음.
제가 봤을 땐 그거는 이제 시 주석이 역사에 남는 사람이 되는 거죠.